자, 레고켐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레고켐바이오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레고켐바이오가 최근에 추세가 굉장히 좋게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지금의 부분에서 변동이 있다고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수익 더 크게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 좀 다르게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로 이제 바이오 시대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만큼 지금 어, 시장 금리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연준도 내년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여부들의 이야기가 계속 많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만큼 성장주 value에 있어서 빛을 못 봤던 바이오 쪽의 수급이 쏠릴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 안에서도 일단 이조 잭팟을 터뜨린, 거기서도 일단 이조 잭팟을 터뜨린 레고켐바이오의 모멘텀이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다수의 파이프라인을 좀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미 옥사졸리디논계의 항생제 임상 이상과 그리고 항응혈제에 대한 부분들 미국 일, 임상 일 상까지도 완료가 된 상황이죠. 그래서 중국까지도 지금 임상 일 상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 다수의 파이프라인을 확보를 하고 있는 만큼 그만큼 성장 동력이 가장 갖추고 고르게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이조 잭팟에 대한 부분들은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의 잭팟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기술 이전 잭팟을 알렸던 부분들은 당연히 레고켐바이오 쪽이고, 이미 기술 이전한 신약 후보 물질들에 대한 임상 결과가 내년 상반기나 하반기 걸쳐서 일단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임상 성공과, 어, 임상 성과가 확인이 되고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까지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이미 이조의 기술 이전을 이행한 상황에서 내년에 임상이 끝나는 또 신약 후보 물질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다 보니까 앞으로 추가적인 기술 이전까지 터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진짜 내년 같은 경우 레고켐바이오가 벌어들이는 수익이 정말 어마어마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도 여러분들 표적 항암 신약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치료제 시장에서 후발주자로 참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경쟁 업체들에 비해서 약물 파이프라인의 경쟁력이 크기 때문에 그 성장성이 정말 뚜렷하게 내년에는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조제파 터져가지고 이런 부분들의 기사만 여러분들이 봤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또 어떤 재료가 있을지는 다들 잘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주담회 통해서 혹시 내년 관련한 아이알 자료 나온 거 있는지를 여쭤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이천이십사 년 레고켐바이오의 아이알과 투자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어요. 이미 증권사에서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더라고요. 이 안에는 레고켐바이오 관련해서 기업 개요 부분들 이야기 들어가 있고, 두 번째는 신약 후보 물질 관련한 이야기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술 이전에 관련해서 내년 재료 일정 부분들 들어가 있고, 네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적어도 레고켐바이오 주주다, 이거 다섯 가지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챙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요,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다 체크를 통해서 해당 아이알 보고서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십이월 오늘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한 해 어떻게 매매를 했던 이제는 그 부분들 다 털어내고 이천이십사 년은 확실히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더 좋은 매매를 진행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별하게 드리고 싶은 말은 현재 제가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은 확실하게 좀 수익 좀 보시라고 무료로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아래 총 네, 다섯 가지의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아래 네 개는 여러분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아볼 수 있게끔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 보고 안 보고 차이가 굉장히 크실 겁니다. 자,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총 네 종목입니다. 대상우, 태영건설, 대상홀딩스 우, 상신전자 총 네 종목이 걸렸고요. 일단 대상홀딩스 우선주는 상한가 달성을 하고 있고, 나머지 세 종목도 전부 이십 퍼센트 이상 강세 흐름들이 오늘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제 검색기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넘을 때 종목들이 절대 포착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장 초반 오 퍼센트권에서부터 전부 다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못해도 구십 퍼센트 무조건 나옵니다. 자, 쉽게 더 말씀을 해드리면 만약 열 종목이 검색기에 포착이 됐다. 그럼 열 종목 여러분들이 동일한 비중으로 매수를 진행하셨으면은 아무리 못해도 아홉 종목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뭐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게, 제가 그대로 그냥 수식값 넣어놓은 거를 여기다 파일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다운만 받으셔서 에이치티에스든 엠티에스든 어디든 호환되니까 충분히 다운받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검색기지 이걸 여러분들이 가지고 뭐 지인에게 준다든지 이러한 경우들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당부를 해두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검색기부터 교육 자료까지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 주가 추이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자, 아래건 박스권을 유지했을 때 당시에 아래쪽 거래대금들을 보시면 거의 뭐 거래대금들이 없다시피 거래가 되고 있어요. 특정 구간에서 한번 짧은 짧은 단기 매집봉들이 들어왔고 또다시 거래대금이 없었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올릴 때도 그렇게 거래대금들이 터지고 있는 모습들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시장에서 레고켐바이오를 파는 매도세 대금들도 거의 없었다는 거고 반대로 매수세도 그렇게 강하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규모 자본으로만 매수매도 공방이 이어지면서 어느 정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매개체, 이 역할 부분들이 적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들 생각을 하게 되면 자, 이러한 경우에서 여러분들이 레고켐바이오를 발견을 했을 때 거래대금들도 크지가 않고 주가도 올라갈 수 있을 만한 현저한 모멘텀이 떨어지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가 어차피 여기서 발견을 했어도 매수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세력들 입장에서는 최적의 매집을 할 수 있는 조건을 형성을 해준 거예요. 자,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연두색 불이 들어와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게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고 이게 떴다라는 것은 백 퍼센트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신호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부터 정보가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레고켐바이오에 대한 정보가. 그러니까 이때 단기적인 매집도 들어왔을 것이고 그 전부터 이미 매집이 들어왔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그러니까 주가를 조금씩 위로 올리는 것은 쉽죠. 어차피 개인 투자자가 따라붙게 하면 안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많은 투자자분들이 바라볼 때는 이렇게 막 시원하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 매수하지 굳이 레고켐바이오를 여기서 매수를 하는 인원들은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로 터지면서 위로 급등세가 나왔던 부분이죠. 그런데 아직도 여러분들 물량이 나가지가 않은 게 팩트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를 진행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전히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세 영향도 굉장히 크겠죠. 자, 차트를 좀 여러분들 길게 보시면요. 아래쪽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레고켐바이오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어떻습니까? 빨간색의 매집 물량이 월등히 크다는 거 눈으로도 확인이 되시고 여기 어마어마한 매집력이 들어왔다는 표시도 나타나고 있죠. 그렇다라는 것은 육만 오천오백 원이 레고켐바이오의 절대적인 신고가 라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새로운 신고가를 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거고, 그렇다는 것은 최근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어도 어차피 전부 다 수익 전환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시세 나오기 전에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이미 제가 세력포착 신호 보내드렸죠. 그래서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다만 제 영상을 아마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일 분 정도 팩트로 한번 여러분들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오천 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디엑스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일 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삼백사십팔 퍼센트, 에코프로가 이백오십구 퍼센트, 금양 백팔십오 퍼센트, 한미반도체 백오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를 이백팔십오 퍼센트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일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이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이십이 년 구월 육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오월 이십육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에 포착이 되고 백오십만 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이십삼 년 또 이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이십삼 년 이월 팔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 포착 신호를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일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도 이제는 이런 자리에서 필수적으로 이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미 네 종목 확실하게 또 수익 실현도 마무리를 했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별도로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쌓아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일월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겠죠. 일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릴 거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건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레고켐바이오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일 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오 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백오십 퍼센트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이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이백 퍼센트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백오십 퍼센트, 최대 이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백오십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십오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영영영 사공일삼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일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일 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